안녕하세요. 저희 집에서 똑 떨어지면 불안한 것들 중 하나인 다이어트 콜라를 사야 하는데 마침 코스트코 십일월 세일이 시작됐다고 해서 방문했습니다. 어, 입구에 올게인 콜라겐 파우더와 프로틴 쉐이크가 세일 중이었는데요. 지금 보니까 이 두 상품은 시월 이십구일까지 세일이었네요. 근데 어, 제가 참고로 말씀드리면 어, 지금은 이 콜라겐 파우더가 이제 인기를 끌면서 브랜드 하나가 더 생겨서 거의 매달 세일 가격으로 살 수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 점 참고해주세요. 뉴트로지나 바디 오일이 오 불 할인해서 이십 불. 어, 아무래도 이제 날씨가 좀 쌀쌀해지면서 이제 바디 오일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또 제가 사는 것이 또 엄청 건조한 사막이라서 이걸 하나 좀 사볼 걸 그랬나요? 지금 보니까 좀 좋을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어, 뉴트로지나 메이크업 리무버 티슈 세트가 오 불 할인해서 십칠 불에 판매 중입니다. 스타벅스 holiday gift 텀블러 세트가 이십오 불. 어, 이런 거는 그 내 돈 주고 사기는 좀 아깝고 남한테 좀 선물 받으면 좀 기분 좋고 좀 그렇지 않나요? 닌자 커피 메이커가 삼십 불 할인해서 백 불에 판매 중인데요. 어, 이건 정말 좋아 보이는 게 이 그라운드 커피와 이 커피팟을 같이 다 사용할 수 있나 봐요. 어, 이건 거의 신세계인데. 스냅웨어 열여덟 piece glass food storage 세트가 오 불 할인해서 이십 불에 판매 중인데요. 어, 이 상품은 혀-, 저도 현재 쓰고 있는 상품이긴 한데 이게 뚜껑이 좀 잠금 장치가 잘 떨어지고 좀 약한 단점이 있는데 좀 보완이 돼서 나왔으려나? 열한 piece non-stick 프라이팬과 냄비 세트가 오십 불 할인해서 백삼십 불. 어, 가격이 참 좋아요. 다음 주 할로윈을 맞아 할로윈스러운 먹음직스런 바닐라 크림치즈와 초코 케이크 십육 불. 어, 케이크 또 있네요. 초콜릿 무스 케이크는 십칠 불. 이 바지 제가 지난번에 와서 그레이 컬러 사고 되게 마음에 들었었잖아요. 그래서 블랙도 하나 더 살까 했는데, 어, 스몰 미디움 사이즈는 벌써 없더래요. 아니 무슨 사막에서 겨울 장갑이랑 내복이야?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제가 사는 아리조나 피닉스에서 한 두 시간 정도 차 타고 올라가면 겨울에 스키장도 나오고 눈 오는 마을도 나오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찌됐건 하이브리드 글로브와 어른아이 내복 세트가 할인 중이니, 어, 필요하셨던 분들 참고해주세요. 오리지널 stroopwafel 사십 개 한 세트가 삼 불 육십 할인해서 칠 불 삼십구에 판매 중인데요. 어, 저도 이거 예전에 먹어봤는데 이게 그 커피 머그컵 위에 이렇게 올려두면 그 안에 캐러멜이 살짝 녹아서 이렇게 바삭했던 게 약간 이렇게 쫀득해지는 그런 맛이거든요. 그래서, 어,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리츠 크래커가 오랜만에 세일을 하는 것 같네요. 삼 불 오십 할인해서 육 불 삼십구. 무려 열여덟 봉지가 들어있다죠. 이번에 이 골미아 전 제품이 세일 중이었던 것 같았어요. 에어프라이어가 십 불 할인해서 사십 불. 그리고 디지털 French door countertop 오븐이 삼십 불 할인해서 백이십 불. 그리고 smokeless grill이 삼십 불 할인해서 육십 불에 판매 중입니다.
샤크 cordless, 어, 스틱 vacuum 청소기가 육십 불 할인해서 이백사십 불. 옥소 toilet brush two pack 한 세트가 사 불 할인해서 십오 불, 그리고 히로앤팬이 이십 불 할인해서 오십 불에 판매 중인데요. 이 옥소 toilet brush 같은 경우는 가격이 싸고 좋다고 추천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스키시의 치킨 코코넛 커리 망고가 두, 두 팩 한 세트가 사 불 할인해서 십일 불. 어, 이거는 그냥 무난한 그냥 그런 커리 맛이었던 것 같아요. 볼신 버라이어티 치즈 세 개 한 세트가 삼 불 칠십 할인해서 육 불 구십구에 판매 중인데요. 어, 이 치즈 파스타 만들 때 넣어 먹으면 굉장히 맛있잖아요. 그래서, 어, 저는 이번엔 구입하진 않았지만 혹시 아직 안 드셔보신 분 계시면 세일 때 구입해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맛있어요. 프링글스 variety pack 세 가지 맛이, 어, 오 불 할인해서 십구 불에 판매 중인데요. 서른여섯 캔이나 들었다고 하네요. 엄청 싸다. 타이드 세탁세제가 오 불 할인해서 이십 불. 어, 저도 마침 세제가 필요해서, 어, 요걸로 골라갑니다. 어, 그리고 타이드 팟, 어, 백네 개 오 불 사십 할인해서 이십일 불 이십구에 또 판매 중이었어요. 리필이 달린 power wash dish spray가 이 불 할인해서 칠 불 구십구. 어, 처음엔 이 dish spray가 도대체 뭐지 하고 봤, 봤더니 그 접시에 그 강력한 그 찌든 때를 빼준다는 것 같은데, 글쎄요, 어, 손님이 많이 오는 집은 이런 게 필요한가요? 올프리 세탁세제도 오 불 할인해서 십오 불에 판매 중이었는데요. 어, 이게 아무래도 저기 뭐지? 타이드보다는 가격이 좀 저렴했어요. 캐스케이드 주방세제도 삼 불 할인해서 팔 불. 옥시클린 스테인 리무버 세제도 오 불 육십 할인해서 십삼 불 팔십구. 저는 구입해서 별로 효과를 보진 못했는데, 어, 다우니 프레시 센트 비즈가 삼 불 육십 할인해서 십사 불 삼십구. 그리고 지플락이 크기별로 용도별로 다 세일 중이거든요. 그래서, 어, 지플락 쓰시는 분들 참고해주세요. 주니얼스 미니 치즈케이크 스물네 개 한 세트가 이십 불에 판매 중인데요. 맛은 세 가지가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어, 그냥 너무 맛있어 보여서, 어, 사진 않았지만 찍어봤습니다. 이것은 또 무엇인고 하니 스파나코피타라고, 어, 시금치를 넣어서 구운 그리스식 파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 굉장히 건강식으로 보여서 언젠가 한번 try 해보고 싶네요. 그리고 같은 회사 제품인데 내슈빌 핫치킨 firecracker가 삼 불 오십 할인해서 구 불. 전 이것도 처음 보는 건데 여기 안에 치킨이랑 양배추랑 뭐 내슈빌 핫소스를 이렇게 랩에 넣고 말아가지고 이렇게 튀긴 것 같은데, 어, 당초에 먹어보기 전에는 맛을 알 수가 없겠네요. 머리 캘린더 치킨 팟파이가 여덟 개 한 세트 오 불 할인해서 팔 불 칠십구.
커클랜드 덴푸라 shrimp가 삼십 개 한 세트 사 불 할인해서 십오 불 오십구. 어, Salt and Pepper calamari, 어, 오징어 튀김이 십육 불. 어, 이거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나요? 언젠간 먹고 말 테다. 치킨 strip이 사 불 오십 할인해서 십 불. Gluten free, grain free, 어, 성분이 좋은 것 같으니까요. 제가 한번 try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요네즈가 삼 불 할인해서 육 불 팔십구. 스타벅스 Winter Blend 커피가 오 불 할인해서 십오 불. 제가 불과 얼마 전에 이 식빵을 산 것 같은데 지금 세일이네요. 네, French slice brioche가 이 불 이십 할인해서 팔 불 칠십구. 두 개 한 팩으로 돼 있어요. 추로 도넛 바이츠가 칠 불. 어, 달달한 시마, 시나몬 향이 맛있을 것 같지 않나요? 먹고 싶다. 시어 모이스처 샴푸 컨디셔너가 육 불 할인해서 십이 불. 올레이 비타민C 펩타이드 크림이 십이 불 오십 할인해서 삼십사 불. 어, 저는 이 크림도 한번 써보고 싶긴 한데 제가 얼마 전에 그 코스코 온라인에서 그 미씨님이 추천하셨던 크림을 하나 샀거든요. 그래서, 어, 세일 끝나기 전에 다시 한번 가게 되면 이걸 한번 사봐야겠어요. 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대충 장을 보고 집으로 갑니다. 네, 코스코에서 사온 물건 이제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또 맨날 사는 계란. 그리고, 어, 지난주에 갔을 때 제가 이 단감을 샀잖아요. 근데 이 단감 너무 맛있는 거예요. 너무 아삭거리고 딱딱하면서도 달콤한 단감 있잖아요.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단감 이번에 가서, 어, 또 사왔고요. 어, 얼마 안 남았던데 이제, 금-, 이제 안 팔려나? 걱정돼요. 그리고 요거는 이번에 세일 중이었던, 어, 치킨 너겟 같은 건데, 어, 치킨 strip. 근데, 어, 옆에 아줌마가 이거 되게 맛있다 그러면서 두 봉지를 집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어, 추천하길래, 어, 저도 한번 살 생각은 없었는데 사봤습니다. 네, try. 그리고 이거는, 어, 커피. 그리고 이거는 우리 밍밍이 간식. 이거 진짜 몇 년째 먹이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걸 제일 좋아해요. <laughs> 이게 정말 근데 많은 강아지들이 얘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이게, 어, 냄새도 되게 좋아. 아까 먹어보진 않았지만 그냥 사람이 냄새를 맡아도 되게 맛있는 냄새가 나요, 얘는. 그래서 강아지들도 좋아하지 않나 싶어요. 네, 호불호 없는, 별로 강아지들 사이에서 크게 호불호가 없는, 네, 간식입니다. 네. 그리고 얘는 언제 떨어질지 몰라서 갈 때마다 일단 한 봉씩, 한 봉지씩 사오고 있어요. 왜냐하면 점점 수량이 적어지는데 더 restock이 될지 안 될지 확신이 안 돼가지고, 네, 또 사왔습니다. 오징어 튀김. 그리고 네, 아보카도 오일. 네, 그리고 후지사과를 샀는데 저는 솔직히 여기 코스코에서 파는 이 후지사과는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왜냐하면 너무 이게 알이 작고 막 이래가지고 아무래도 후지사과가 제일 우리 한국의 사과랑 맛이 제일 비슷하다고 하잖아요. 근데 한국 마트에서 사는 후지사과는 되게 크고 탐스럽고 맛있고 한데 글쎄 여기 미국 마트에서 사는 그 후지사과는 좀 그냥 그럭저럭 그냥 so so 하더라고요. 근데 뭐 어쩔 수 없이 다른 그 사과 중에 뭘 골라야 될지 또 몰라가 너무 많잖아요. 사과 종류가 막 대여섯 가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것저것 뭐 따지고 고르고 귀찮아서 그냥 샀는데 여튼 그게 썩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 국거리감 소고기는 그냥 이제, 어, 그 소분해가지고 냉동실, 냉동실 얼려가지고 이렇게 썰어서 소분해서 냉동실 얼려서 이제 뭐 미역국이나 뭐 소고기국, 묵국 이런 걸 끓일 때 저는 주로 쓰거든요. 그래서 그냥, 어, 가장 만만한 국거리용 소고기를 샀어요. 네, 그리고 우리의 그 비상 그 가-, 식량, 비상 식량 중에 하나죠. 햇반. 햇반이 지금 저희 집에 한 개인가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비상 식량으로 햇반을 또 하나 샀고요. 그 다음에 이 리츠 크래커는 지금 세일 중이었어요. 저희 남편이, 어, 애정하는 크래커, 리츠 크래커가 세일 중이어서 하나 샀고요. 그 다음에 세제, 그리고 우리 집에 끊을 수 없는 음료수 다이어코크까지 해서 이렇게 장을 봐왔습니다. 뭐 별거 크게 살 건 없고 뭐 많이 안 사야지 해도 항상 이 정도는 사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얼마가 나왔냐면 이백십삼 불 구십칠, 어, 네, 이 정도 나왔네요. 그래서 세일했던 품목들이 좀 있어요. 리츠 크래커도 있고, 요거 세제도 세일이었고, 치킨도 세일이었고, 보통 요런, 요 정도가 세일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